Good morning. 오늘도 조금 늦잠을 잤습니다. 일곱 시 십오 분쯤 깨가지고 지금 생강차 끓이고 펠렛에 불 붙이고 하다 보니까 일곱 시 삼십오 분이 되었네요. 자, 불 피워놓고 나가겠습니다. 생강차 들고. 날씨가 꽤 찬 느낌. 이야, 이제 십이월이 다 되니까 진짜 겨울 느낌 나는데. 안녕. 일단 누구 인사할 애들 없어? 우리 곰돌이 안녕. 에이, 우리 곰돌이 애기 자고 있네. 예뻐. 우리 곰돌이, 아이고, 엄마 품에 앉아서 안겨서 자라. 안녕. 귀여운 것들. 우리 애기들, 애기들, 애기들 어디 갔나 다. 애기들 세 마리, 네 마리, 어디 온다. 다섯 마리, 양 마리. 진돌이 어디 갔어? 진돌이 어디 갔어? 양마리 왔네. 진돌아, 진돌이 어디 갔어? 진돌이 저쪽에 뛰어온다. 저기 뛰어온다. 뛰어, 뛰어온다. 진돌이 뛰어온다. 진돌아. 이야, 진돌이. 애들 개냥이라서 부르면 다 이렇게. 왜, 왜, 왜 양말이 아직도 그래? 어? 어제 잘, 어제는 그래도 잘 놀더니, 응 하고 있대. 제가 양말이고요. 얘가 아들내미 똑같이 생겼죠. <coughs> 봄이는 뭐 할까? 봄이 뭐 해? 봄이 뭐 해? 봄 이리 와봐. 봄, 야. 봄이 신났어 혼자서? 봄이 신났어? 봄이 신났어? 봄이. <laughs> 맨발걷기 사십육 일차. 어제 비가 좀 와서, 어제 비가 왔나? 그제 왔나? 어, 아무튼 땅이 좀 촉촉합니다. 소백산 약간 아침에 저렇게 구름이 살짝 이렇게 살짝 가려졌어요. 아침에는. 그러다가 여덟 시 좀 넘으면 깨끗하게, 아주 깨끗하게 보이더라고요. 봄, 아침부터 빼먹고 있어? 봄, 엠마, 아침부터 빼먹고 있어? 응? 봄, 가보자. 저 위에 가보자. 봄, 이리 와봐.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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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이리 와. <laughs> 빼미리 많고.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 이야, 이, 이 찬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떤 분이 어제 우리 제자가 겨울에 춥지 않느냐. 네, 해가 벌써 떴네요. 동쪽에는 저렇게 해가 지금 뜨고 있습니다. 하, 여기는 자갈인데 나무 뒤로 그러면 그나마 좀 낫습니다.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요? 으이차, 으이씨. 자, 보라동해에 떠오르는 태양, 누구의 머리 위에 이글 거리나. 동해는 아니지만요, 저렇게 이글거리고 있네요. 어제 우리 제자가 겨울에 동상 걸리지 않느냐고. 네, 물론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발바닥 땅에 대고 가만히 있으면 땅이 워낙 차서요, 동상 걸릴 수도 있겠죠. 근데 계속 움직이니까 네, 괜찮습니다. 그리고 계속 한 시간쯤 걷다 보면 또 발에 열이 나서, 네, 동상 걸릴 일은 조심만 하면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조심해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보다 많이 추우면 뭐 양말에 구멍을 내서 한다거나 뭔가 따뜻한 게 필요하겠죠. 네, 아무튼 조심해서 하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건강에 조금, 조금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네, 당장 해보시기를 강력하게 권하는데, 처음부터 겨울에 하게 돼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저처럼 이렇게 아침에 일찍 하지 않으면 낮 시간은 따뜻합니다. 아직은요. 낮 시간에 거기 왜 땅바닥 마른 데 있잖아요. 이렇게 맨발 걷기 조성해 놓은 것도 좋고, 아니면 그냥 땅바닥, 마른 땅바닥 찾아가셔서 시작하시는 분들 하루에 한 삼십 분 정도씩 단련을 시켜 가지고 해보시기를 강력하게 권합니다. 정말 한, 한 달만 해보면 몸이, 내 몸이 변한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제가 운동을 젊을 때 많이 했거든요. 저는 테니스 광이었고, 수영도 십 년 이상 했고, 지금도 뭐 간간히 수영하지만, 수영도 선수반에서 그냥 한 일 킬로미터, 수영장에서 일 킬로미터는 밥 먹듯이 그냥 쉽게 했는데, 그때 운동했던 것보다 지금이 오히려 더 운동의 효과가 있지 않나. 물론 제가 지금 몸이 조금 나이 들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요. 아무튼 보내드리고 싶어요. 야, 봄, 봄. 이게 좋아하는 공인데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공, 공. 봄이랑 이렇게 공놀이 하면 재밌어요. 축구하듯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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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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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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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오늘은 공보다 뼈가 더 좋나 보네요. 얘들아, 밥 먹으러 가자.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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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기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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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양말이 어디가? 이리 와. 양말이 이리 와. 너도 이리 와. 밥 먹자. 자, 우리 애기들 밥 먹어요. 안녕히 계세요. 님들아 인사해. 안녕히 계세요.